이거
안녕하세요, 바깥생활입니다. 오늘 캠핑 왔는데 나온 김에 해먹 이거 이전에 리뷰 해드리기로 했는데 해먹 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나무가 적당한 나무가 없기는 한데 잠깐만 펴가지고 어떻게 쓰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는 eno 더블네스트 해먹입니다. 요게 낙하산 소재로 만들어졌다 해가지고 되게 튼튼하다고 해서 제가 선물을 받았어요. 그리고 해먹끈 ENO의 아틀라스 크로마, 요렇게 두 개의 세트로 판매되는 게 아니고 각각 구매하셔야 돼요. 요거 따로 요거 따로. 그래서 저는 요거는 선물 받았고요. 요거는 제가 제 돈 주고 직접 구매했습니다. 일단 해먹 펴는 거 한번 보시죠. 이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냐면 이거 줄을 펴시면 요렇게 구멍이 여러 갈래로 낸 게 있거든요. 그리고 요 끝부분에도 구멍이 하나 있어요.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요 끝부분 구멍에 요거를 넣으셔서 요렇게 당기시면 됩니다. 한번 보실게요.
저기도 줄 있지. 넘어지면 다치는 거야, 성현아.
사실 요렇게 얇은 나무에 거시는 건 좀 불안하고요. 저쪽 같은 경우에는 너무 얇아서 나무 두 개에다가 제가 걸었거든요. 저렇게 걸고 사용하시면 위험하니까 요거는 어떻게 치는 것만 확인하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먹은 열어보시면 주머니랑 해먹이랑 일체형입니다. 이렇게 여시면 양쪽으로 이거를 뭐라 하지? 클립? 양쪽으로 클립이 있거든요. 클립을 길이에 맞게 걸어 주시면 됩니다. 한번 걸어 볼게요. 아무래도 둘 사이 간격이 너무 좁아서 제 예쁘게 각은 안 나오는데 대충 이런 식으로 설치하면 됩니다. 일단 모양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제가 한쪽 끈을 제 마음대로 줄였거든요. 저건 정석적인 사용법이 아니니까 이렇게는 사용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나무 둘 사이의 간격이 10에서 12피트, 여기 설명서가 나와 있어요. 요거를 지켜주시지 않으면 사고가 날 수 있다니까 주의 표시가 있으니까 요거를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누워 볼게요.
이런 식으로 누워 계시면 됩니다. 제가 몸무게가 100kg가 넘어 가지고 해먹을 고르는데 조금 고민이 많았거든요. 왜냐면 100kg가 넘게 지탱할 수 있는 해먹이 많이 없더라고요. 찾다 찾다가 구매한 게 요게 eno 더블네스트 해먹입니다. 보통 해먹은 이렇게 세로로 눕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가로로 눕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아마 어떤 해먹이나 똑같을 거예요. 해먹 밑에가 면 해먹은 다르잖아. 이거는 폴리 재질 해먹이라 가지고 바람 많이 불거나 추우면 엉덩이가 조금 시려요. 어차피 뭐 캠핑 용품들은 겨울에는 엉덩이가 시리기 마련이니까 뭐 설치 간편하고 해체 간편하고 지지 무게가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난다. 이게 아마 100kg 이상일 거예요. 지지 무게는 이런 식으로 제가 지지 무게는 넣어 드렸습니다. 야외에서 장비 리뷰를 하니까 색다르고 좋네요. 매번 이렇게 나와서 리뷰를 하면 좋겠는데 앞으로 이제 상황이 되면 밖에서 리뷰를 많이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기까지 바깥생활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죠. 잠깐만 계산 좀 해보자. 이게 몸무게가, 야, 몸무게가 몇 킬로지? 소율이랑 둘이 할래? 아빠랑 같이 하고 싶다고? 소율이랑 둘이 할래? 알았어, 시율이 땡겨봐. 아틀라스 크로마 요 끈이 나무의 손상을 최소화시키는 해먹 끈이라고 하네요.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시율아, 축구하자.
너무 추운데? 아빠.
어? 신성이다, 신성. 어디 빠빠이 하는데. 소율이 빠빠이 한다. 아, 그냥 빠빠이 해, 빠빠이 해. 지가 알아서 빠빠이 하더라니까. 나무 흔들리는 거 보고 그러지. 나무 흔들리는 거 한번 잡아줘.